여러분, 혹시 우리 중에 아직 나는 이런 상황까지는 감사할 믿음은 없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까? 그러니 믿음이 나중에 더 커지면 언젠가는 내가 그때 감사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? 여러분, 믿음으로 감사하기도 해야지만 믿기 위해 감사해야 할 때도 있는 거예요. 하나님은요, 우리의 불완전한 그 믿음도 귀하게 여겨주십니다. 그러니 내 믿음이 약하다고 생각될 때라도 감사와 찬양을 먼저 시작해 보십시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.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믿으신다면 순종해 보십시오. 그리고 믿기 위해서라도 순종하십시오. 언제까지요? 그만하라 하실 때까지. 그리고 감사와 찬양으로 나의 이 불평을 이기십시오. 다시 한번 우리, 우리 인생의 광야의 꽃이 피고 말랐던 시냇물이 돌아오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